마지막으로 최고의 악플러 대망의 일 위는 영건 몽키란 분인데, 오늘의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를 주신 분이고, 이분은 진짜 나를 너무 끝까지 화나게 만들어주시더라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지능이 떨어지던지 디에이드의 지능형 안티든지 둘 중에 하나가 아닐까 깊이 의심하고 있어. 난 너 때문에 해명을 할 수밖에 없고, 해명의 과정에서 디에이드 얘기를 안 할 수 없고, 그럼 너 덕분에 양측의 악플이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겠네. 지금 하는 모든 얘기는 영건몽키 너 때문이야. 니네 가수는 너 때문에 욕먹겠네. 축하해 지능형 안티야. 우울의 이유가 여러 가지 있긴 하겠지만 연예인분들이 많이들 공감하는 건 악플이거든. 그래서 연예인 표준계약서를 보면 정신과적인 지원은 무조건 해줘야 한다 적혀있고, 나도 아티스트들 멘탈 케어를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고 있기도 해. 사실 행복하려고 음악을 직업 선택하는 건데 일을 하며 불행해질 필요가 없잖아. 먼저 우울증을 오래 겪었던 사람으로서 음악하시는 후배님들 중 멘탈 케어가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한 번씩 주시면 시간이 허락하는 한 나도 도울게. 물론 진짜 물리적으로 바빠서 자주 연락하진 못하겠지만 음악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데 우울할 필요 없잖아. 그리고 회사가 있는 아티스트들은 멘탈 케어는 회사의 의무니까 당당하게 요청해. 굳이 정신과가 아니어도 상담센터 등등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은 많아. 다들 행복하게 음악합시다. 아무튼 나는 뭐 그렇게 유명한 사람도 아니라 사실 대중들의 악플보다는 전 회사의 행태 때문에 우울이 커지긴 했지만 그래도 악플에 대한 상처들이 없진 않았거든. 진짜 유명한 연예인들은 얼마나 아플지 상상이 안 되더라고. 괜히 우울, 공황 등으로 고생하시는 게 아닐 거야. 근데 악플들을 읽다 보니 느끼는 것은 욕을 적는다거나 기타를 못 친다거나 얼굴이 못생겼다거나 음악이 안 좋다거나 실력이 부족하다, 누구보다 못한다 등 이런 것들은 이제 그닥 상처가 되진 않는데, 허위 사실을 전파하고 그게 사실인 양 떠들어대고 마음대로 스토리 짜면서 유독 제대로 긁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긁는 댓글들에 관해 해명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나는 멜론에 유독 악플이 많이 달렸어. 참 신기한 게 유튜브, 네이버, 커뮤니티 등 심지어 다른 음악 플랫폼에도 악플은 거의 안 달리는데 딱 멜론에만 몇십 개씩 악플이 달려있어. 전 대표인 박종진 씨가 본인이 먼저 이상한 댓글을 달아놓고 악플러를 대상으로 고소를 한 적이 있었는데, 경찰 조사 과정에서 같은 날 두 시간 사이에 한 플랫폼에서만 엄청 빠른 속도로 달리고 그 이후로는 댓글이 거의 안 달리는 것을 보면 조직적으로 보인다 라고 했다던데, 그래서 아마 누가 멜론에 달라고 시키지 않았나 조심스레 추정하고 있기는 해. 이것도 박종진 씨가 고소해서 많이 없애긴 했지. 아무튼 거기서 유독 나를 긁었던 악플 베스트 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해명을 해볼게. 일단 거의 모든 악플은 디에이드의 팬들이 달았어. 입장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었고 아주 가끔 내 편 들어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댓글 다시는 것들에 거의 긁히진 않았어. 뭐 내 욕보다는 전 대표 박종진 씨 욕이 월등히 많았기에 그것 때문에 데미지가 덜하기도 했고, 다만 진짜 긁혔던 다섯 명을 선정해봤어. 뭐 순위 밖에서 긁은 사람들은 상처될 만한 건 아니고 내 편 들어주는 사람들한테 회사 직원임? 대표임? 이런 식의 댓글만 조금 짜증났었고. 아무튼 먼저 오 위는 알에프케이엔님. 긁혔다기보단 사실이 아닌 게 많아서 사실을 말해주고 싶어서 선정해봤어. 먼저 회사가 계약 해지를 통보한 게 아니고 디에이드 친구들이 계약 해지를 통보한 거야. 쫓겨난 게 아니고 본인들이 나가겠다고 밝힌 거고, 그리고 보통은 계약 해지를 위해서는 시정 요청, 내용 증명, 소송, 가처분 소송, 활동 가처분까지 결론이 나야 계약 해지 효력을 갖기 때문에 당시 디에이드는 무대에서 해지합니다 라고 말을 해도 계약 중인 상태였던 거야. 뉴진스도 이 과정 없이 엔제이지로 단독 활동을 했기에 엄청 손해를 본 것이고, 디에이드 역시 무단이탈이라고 받아들여졌지. 그래서 전 회사가 이걸로 깝칠 수 있었던 거고, 안타까운 게 이런 걸 알려주는 기관이 따로 없었으니 나는 계속 이런 걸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야. 다시 말하지만 가수들이 회사랑 해지하고 싶다고 이의 신청하고 십사 일 지났다고 우리 계약 해지임 하는 건 법정에서 받아들여주지 않아. 그렇기엔 소송 전엔 꼭 연예 분야 재판 경험 있는 변호사 먼저 검토하고 했으면 좋겠어.
물론 뉴진스 사건만 봐도 모든 변호사가 정답은 아닌 것 같더라. 그러니까 나의 재판을 이기게 해준 백경태, 우홍균 변호사가 있는 법무법인 신원으로 가면 될 것 같아. 법무법인 신원은 아이유, 추, 키나님 등의 법률 대리를 했던 연예 엔터 경험이 많은 법무법인이니까. 백경태, 우홍균 짱. 아무튼 그리고 그대 하나 설렘은 내 작곡이 맞아. 정확히는 백 퍼센트 전부 내 작곡은 아니긴 하지만 그대 하나 설렘에 관한 썰은 우측 상단에, 그리고 영상 끝나고 볼 수 있게 다음 영상으로 해놓을게. 그 시절 모든 노래는 내가 다 참여했지만 타이틀이 민드밀씨로 되어 있을 뿐이고, 민드밀씨는 내가 계약을 종료하자 신기하게 이제 작곡가로 거의 활동을 못하시네. 일 년에 한 작품만 하시려나 싶고. 사 위는 뮤직님. 뮤직님은 일 집 때부터 팬이라고 주장하시는데 그럼 내 음악을 들어보신 분이 이 글과 이 대댓글을 다신다는 거라서 더 큰 실망을 하게 되네. 모수진과 안다은은 비슷한 음색일 순 있지. 음악을 하기 위해선 어느 정도 이런 팀이 성공할 겁니다 하는 레퍼런스가 필요해. 그 레퍼런스가 엠아이엠피라는 팀이었고 그 이미지에 맞는 보컬을 찾아 데뷔한 게 어쿠스틱 콜라보야. 그 처음 보컬은 최지연이었고. 뮤직 너가 말하는 일 집은 다은이 목소리만큼이나 최지연 목소리가 들어있는데 너랑 같은 논리라면 최지연 목소리와 안다은이 흡사한 건 무슨 논리인데? 그런 류의 음악을 잘 만드는 애가 그런 친구들을 데려오는 거지. 너의 논리 아주 그대로 생각하면 안다은은 최지연 짭이겠네. 너도 존나 긁히지? 최지연, 안다은, 모수진 모두가 다 훌륭한 아티스트고 다들 본인 음악을 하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인데 이건 모수진에게 엄청 큰 신뢰의 말이지. 하여튼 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며 매 앨범마다 멜론에 개소리 댓글 다시던 뮤직님을 사 위에 선정했어. 삼 위는 아이디 디에이디님. 뮤지션 이름 달고 제 얼굴에 침 뱉게 하는 게 기분이 나빠서 삼 위로 선정했어. 멜로스푼이 잘 안되니 이용해보려고 돌아온 느낌이다 라고 하시길래 이건 뒤에 더 디테일한 얘기를 해보고, 멜로스푼은 군대 가기 전까지의 프로젝트 팀이었고 심지어 전역하고 나서 보컬 유지인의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게 되어서 해체를 할 수밖에 없었고, 이후에 난 활동을 따로 안하고 음악 관련 회사에 취직하고 싶었는데 어디에 사는 누구들이 내 욕을 오지게 해놨네. 그게 누군진 밝히진 않겠지만 그래서 음악을 직업 삼지 못할 뻔했고 그 억울함을 풀기 위해 어쿠스틱 콜라보는 내가 만들었던 브랜드라는 걸 말하는 것이 꼭 필요했기에 다시 하게 된 거야. 그 기록들을 열심히 지우시더라고 다들. 그게 없으면 난 음악을 직업 삼기 힘들었으니까. 그리고 난 그 덕분에 내 음악도 제작하며 계속 음악 일을 할 수 있었고 좋은 아티스트들을 정말 많이 만나 도움받고 도움을 줄 수 있었지. 이건 나에 대한 해명이고, 그냥 존나 긁히고 빡쳤던 부분은 전 보컬이던 다은님을 따라하지 마시고 본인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으라니 가짜는 진짜를 이기지 못하느니 같은 이 개소리가 진짜 존나 긁혀. 수진이는 정규 앨범 나오기 전까지 주 오 일을 우리 집에 출근해서 여덟 시간 동안 연습하고 곡 아이디어를 내고 같이 레퍼런스 찾고 모든 음악에 참여하며 가사와 멜로디를 같이 쓴 친구야. 그 과정에서 안다은은 언급된 적 단 한 번도 없어. 모두 다른 아티스트들에게서 영감받아 제작에 참여하며 열심히 만든 노래를 감히 누구 따라하는 가짜 앨범이라 얘기하길래 삼 위로 선정했어. 심지어 아이디를 본인이 좋아하는 아티스트 이름 달고 이러는 건 본인이 본인 가수를 욕먹이는 행위밖에 더 되겠어? 창피한 줄 알아, 제발. 본인의 가수와 완벽하게 다른 노래를 하고 있는데 본인 스스로 본인의 가수를 평가절하하고 자기 얼굴에 침을 뱉잖아. 이게 무슨 팬이야. 안티에 가깝지. 아우, 내가 쪽팔려. 이 위는 덕화연님. 노파심에 말하지만 당연히 진짜 덕화연님이 아닌 건 다들 알지. 남산 돈가스급 상표 훔치기를 주장하시기에 많은 이들에게 평가받길 원해서 스토리를 들려줄게. 남산 돈가스는 원래의 주인이 있고 그 주인 것을 뺏어서 다른 사람이 영업을 하고 그 브랜드로 체인점이며 뭐며 유명해지게 만든 사건이지. 어쿠스틱 콜라보는 기획, 작사, 작곡, 편곡, 멤버 선정 및 가창료 지급, 프로듀싱한 사람은 김승재. 그리고 내가 만든 이름을 뺏어서 키우고 더 유명하게 만들어준 사람이 따로 있는 건데 내가 남산 돈가스 당사자면 당사자지 욕을 먹어야 할 입장은 아니거든. 여기까지만 할게.
마지막으로 최고의 악플러 대망의 일 위는 영건 몽키란 분인데 오늘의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를 주신 분이고 이분은 진짜 나를 너무 끝까지 화나게 만들어주시더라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지능이 떨어지던지 디에이드의 지능형 안티든지 둘 중에 하나가 아닐까 깊이 의심하고 있어. 난 너 때문에 해명을 할 수밖에 없고 해명의 과정에서 디에이드 얘기를 안 할 수 없고 그럼 너 덕분에 양측의 악플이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겠네. 지금 하는 모든 얘기는 영건몽키 너 때문이야. 니네 가수는 너 때문에 욕먹겠네. 축하해 지능형 안티야. 먼저 내가 얘기 안 하고 무덤까지 가져가려 했던 걸 포함해서 모든 과정들을 공유해줄게. 이천십삼 년 문제 많은 그 회사와 계약을 종료하면서 나는 다은이와 함께 매출 팔억 이상의 음원 분배를 정상적으로 받은 뒤 어쿠스틱 콜라보를 다른 회사와 계약해서 활동하고 싶었는데 안다은은 이를 거부하고 문제 많은 그 회사와 재계약을 하며 상표를 회사에 팔아버린 장본인이야. 그 과정에서 안다은은 계약금을 받고 재계약을 했을 테고 나는 백 원 한 푼 정산받지 못했지. 이천십사 년 멤버로 등록된 안다은, 김균현이 회사가 상표를 갖는 것을 동의했기에 원래는 내 것이었기 때문에 상표 등록이 거절당한 것을 그 둘이 동의를 했기에 모그가 상표권을 가지게 된 거야. 김승재가 만들고 키우고 가꿔온 것을 회사가 빼앗았고 거기에 동의한 게 안다은, 김균현이라고. 그 친구들은 회사가 어쿠스틱 콜라보를 못 쓰게 하는 게 아니고 회사가 쓰도록 동의한 친구들이라고. 내게서 이름을 뺏기 위해서. 난 이 공식적인 증거를 포함한 실제로 일어난 이 사실에 대해 이천십사 년부터 작년까지 약 십 년간 심지어 내가 이름을 뺏은 새끼로 욕을 처먹으면서도 조용히 하고 있었어. 안다은 본인이 나쁜 것이 아니라 속인 어른들의 문제라고 생각해서 다은이 탓을 일절 하지도 않고 지내왔어. 사실을 말해봐야 달라지는 건 없고 잘못한 건 어른들이지만 혹여나 이 말을 하게 되는 순간 안다은이 욕을 먹게 될까봐 닥치고 있었지. 그냥 어른들이 이렇게 하면 다 돼, 여기에 동의하면 다 돼 이런 식으로 속였을 테니까. 이 친구들은 죄가 없다는 것을 머리로는 아주 잘 알지. 그것을 너무 잘 알기에 굳이 이 얘기를 끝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영건몽키 네가 이렇게 나를 살살 긁어대니까 지금 이렇게 십 년 만에 말을 할 수밖에 없잖니. 지능형 안티라면 훌륭한 일을 해냈다 넌. 내가 얘한테 빡친 이유를 하나씩 설명해줄게. 올해 초부터 배워서 알게 된 기능인데 먼저 나무위키를 들어가면 우측 상단의 역사를 볼 수가 있어. 누군가가 고치면 이렇게 기록이 남게 되거든. 여기서 비교 버튼을 누르면 해당 아이디가 무엇을 바꿨는지 볼 수 있고, 나는 이 나무위키를 딱 한 번 바꿨는데 앞서 언급한 내가 긁혔던 이유인 모수진 뭐 안다은 비슷하다 이 개소리만 지웠어. 수진이가 너무 상처받길래. 이십 년 일월 삼 일 이날 지웠네. 뭐 나머지는 대중들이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욕먹으면 먹는 대로 겸허하게 받아들이려고 노력했었지. 그리고 이때까진 이런 기능이 있는 줄도 몰랐고 나무위키는 다수의 대중이 같은 내용을 써야만 올라가는 건 줄 알았거든. 이 기능을 알고 나니 디유디로 시작하는 아이디, 한글로 타이핑했을 때 영건몽키라는 분이 아주 열심히 활동을 하시길래 뭐 하시는 분인가 문서기여 내역을 눌러봤더니 안다은, 김균현, 디에이드, 어쿠스틱 콜라보 페이지만 관리하는 아이디네. 대충 이런 경우는 두 가지지. 일 번은 디에이드의 내부 직원이다. 이 번은 팬클럽에서 공신력 있는 위치에서 활동하는 팬이다. 일 번의 경우는 진짜 진짜 너무 심하게 실망할 것 같아서 생각 안 하기로 했고 이 번으로 추정하고 있어. 아니다, 아까 말했던 대로 삼 번 지능형 안티다까지 있겠네. 삼 번으로 추정할게. 이간질이나 하는 병신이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이 제일 편하거든.
일단 첫 번째로 특히 일부러 안다은이라고 착각할 정도로 비슷한 창법을 쓰는 모수진은 고의적으로밖에 볼 수 없다. 라는 개소리를 쓴 장본인이더라고. 그리고 네티즌에게 질타를 받고 있다? 나무위키를 읽은 사람들은 네가 쓴 글에 조작당하고 있겠지? 약 사십 명의 디에이드 팬 말곤 모수진이 질타를 받긴 개뿔 수진이가 누군지도 모르던데? 디씨나 안다은 팬이 모인 엠팍도 날 욕할지언정 수진이 칭찬하던데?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너의 나무위키 때문에 비슷한 창법이구나, 욕을 먹는구나 생각할 수 있겠지. 실제로 들은 사람들은 그런 얘기 거의 안 하는데도. 너 따위가 아닌 진짜 여론은 모수진도 진짜 좋은데 그냥 본인 이름으로 새로 데뷔하지 정도의 아쉬움이 대다수지. 네티즌들의 비난은 무슨 진짜 조작을 아주 그냥. 너의 이 쓰레기짓 한 번에 수진이가 엄청 힘들어했어. 너 음악을 해보긴 해봤고 창법이랑 발성 같은 거 좀 알아? 두 번째로 나를 이렇게 살살 긁는 글은 왜 쓰는지 모르겠어. 이래서 내가 지능형 안티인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니까. 답습하지 못했는지? 난 이상한 회사인 건 이천십삼 년에 진즉에 알았고 거기에 이름을 가져다 판 건 너네 가수고, 그래서 난 계약서를 정확하게 썼고, 그래서 나는 일 심을 아주 그냥 대승을 해버렸네. 니네 가수는 그래서 승소했니? 중재원의 중재로 끝났고 받을 거 받고 무단이탈, 계약 위반은 받아들여졌지. 답습 개 잘했는데 왜 굳이 이딴 식으로 글을 써서 니네 가수 얘기를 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또 생활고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뭐 이때쯤이면 너랑 비슷하게 벌지 않았을까 싶어. 생활고라면 생활고가 맞았겠네. 그냥 에이앤알로 빌리빈에 다닐 때니까. 하지만 생활고 때문이 아니고 음악을 계속 직업으로 삼기 위한 선택이었고. 그리고 멜로우 스푼을 한 거? 그럼 나는 내가 만든 이름을 니네 가수랑 회사가 편먹고 훔쳐갔는데 바로 음악 관두고 손가락 빨고 놀아야 했을까? 나대로 음악을 계속 하려고 한 거잖아. 입대 전까지 남은 일 년이란 기간 동안. 아님 내가 그때 그냥 멜로우 스푼 안 하고 이윤석이랑 편먹고 어쿠스틱 콜라보한테 재판 걸고 안다은 활동 못하게 하고 어쿠스틱 콜라보 이름을 뺏어올 걸 그랬다. 그치? 내 안다은에 대한 배려가 생활고 소리 써댈 정도로 네가 조롱해야 될 일인지 모르겠다. 넌 진짜 지능형 안티가 맞는 것 같아. 다시 말하지만 니네 가수가 회사랑 편먹고 어쿠스틱 콜라보 이름을 나한테서 뺏었다고. 회사가 상표 등록을 할 때 나 때문에 거절된 걸 니네 가수가 동의를 해버렸기에 지금은 니네 가수도 나도 못 쓰고 회사가 상표권을 가지고 있잖니? 회사에서 못 쓰게 하는 게 아니야. 니네 가수가 팔아먹은 거라고. 나한테서 뺏어가려고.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이건 니네 가수 욕 아니고 너 욕이야 너. 아니었으면 이건 무덤까지 가져갈 얘기였어. 아까 말했듯 어른에게 속았을 거니까. 잘못이 아니고 모른 거니까. 모두 어리고 서툴렀으니까. 이십 대 중반에 나는 실력 없고 비전 없는 애였으니까. 그래서 혼자 하겠다는 안다은을 존중했다니까. 어딘가에 누군가가 욕을 하도 해놔서 어쿠스틱 콜라보 이름은 필요하고, 그래도 난 두 친구를 보호해준답시고 군입대 때문에 잠깐 쉬었던 것으로 스스로 합의 보면서 시작했고, 내가 날강두니 남산 돈가스니 여기저기 욕을 처먹어도 말 안하고 무덤까지 가져갈 얘기였지. 마치 직원 또는 팬클럽 회장인 양 디에이드 글만 몇 년간 죽자고 수정하고 내 여론을 조작하려고 하는 디에이드의 지능형 안티 영검몽키 너만 아니었으면. 또 내가 우때에 글 쓴 것까지 알 정도로 팔로우업하며 따라오고 있네. 근데 물어보고 싶은 게 너는 커뮤니티 글 쓰면 매일매일 체크하며 매일매일 글 다니? 내가 우때밖에 안 봐서 모르겠는데 대부분들 하루나 이틀 지나서 페이지가 밀리면 작성자들 대부분 이, 삼 일만 지나도 대댓글 안 달던데? 근데 오해받다가 넘기는 일 같은 조롱하는 글은 왜 쓰니? 해당 글 들어가 보면 그대 하나 설레임, 영화처럼 같은 내 곡들과 내 얘기들도 많이 있던데 조작 또 조작. 그리고 오늘 영상을 찍기로 결심하게 한 부분인데 예전 컬투쇼에서 묘에 나와 부른 것에 대해 난 커뮤니티 글로 해명을 남겼고 그에 관해 납득을 해주시는 어느 분이 나무위키에서 컬투쇼 논란 글을 지워주셨더라고.
해당 내용은 영상이 길어지니 커뮤니티 글 복붙해서 댓글에 고정해 놓을게. 못 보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 댓글로 보시면 되고, 굳이 어떤 분이 지운 묘연화와 관련 글을 다시 살리더니 내 커뮤니티 글을 스크린샷해서 나무위키에 올렸더라. 파일명 승재 핑계 해명 오월 십일일이네. 내기할까? 며칠 안으로 넌 또 김승재가 해명글을 올렸으나 네티즌의 반응이 좋지 않았다. 또 그런 식으로 주석 하나 달겠지. 조작 원숭아. 여기서 진짜 조금 진지하게 생각이 들더라고. 얘는 진짜 직원이나 팬이 아니고 지능형 안티구나. 굳이 서로를 응원하는 중인 디에이드와 나를 굳이 이간질하고 굳이 공격하게 만드는구나. 난 아까 말했듯 어쿠스틱 콜라보 상표권을 회사가 갖도록 동의한 게 안다은이고 이름을 뺏긴 게 아니라 내게서 뺏도록 도운 친구라는 것을 내가 그렇게 욕을 처먹으면서도 영상을 찍는 오늘까지 햇수로 십이 년째 닥치고 있음으로써 일 일 지켰고, 딱히 연락하지 않아도 속으로는 서로 응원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고, 나는 디에이드 앨범을 전부 돈 주고 다운받은 사람 중 한 명인 디에이드 편으로 살던 사람인데도 영거몽키 너 하나 때문에 오늘 다 망했네. 대부분의 여론인 화해했으면 좋겠다 또 나는 이사 전달을 서로의 지인을 통해 했었고 그에 관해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는데 너 같은 조작 원숭이 때문에 이것도 날라갔네. 너의 행위는 전부 다 피디에프로 캡처를 떠났어. 네 여론 조작은 허위사실 유포로 일단 전부 형사고발해볼 예정이야. 뭐 설마 이런 소소한 걸로 공권력이 움직이겠어. 다만 조금은 네 맘이 쫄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축하해. 지능형 안티라면 넌 성공했어. 디에이드와 어쿠스틱 콜라보, 김승재를 모두 힘들게 만들었네. 대단하다 야. 너 훌륭해. 만약 너가 지능형 안티가 아니고 진심 디에이드의 팬이라면 아래 내 메일로 꼭 연락해. 메일 오는 대로 이 영상은 바로 내려줄게. 나도 부정적인 컨텐츠는 하고 싶지 않고 조회수가 그닥 많이 안 나와도 행복한 컨텐츠만 진행하고 싶거든. 이런 거 내 피드에 남기고 싶은 마음도 없어. 너 어차피 내 영상 다 팔로우 하잖아. 네가 진짜 디에이드의 팬이라면 이 영상에 조회수 백이 안 될 때 바로 연락해. 본인 확인이 되는 대로 바로 내려줄게. 그리고 아직 나는 못한 말들이 더 많이 있거든. 앞으로도 지금까지 못한 말들을 하는 영상을 부정 스택이 다시 쌓이면 또 찍을 예정이라 연락하지 말아봐 어디. 난 아직 많은 얘기들을 가지고 있거든. 계속 연락 안 하면 나중에 더 재밌는 거 많이 올려줄게. 디에이드의 지능형 안티, 조작왕 영검몽키. 너의 몇 년간의 정성스러운 나무위키 행적은 이 한마디로 끝내게 해줄게. 꼭 연락하지 마. 아무튼 오늘 영상은 너무 개인적이고 부정적이고 좋지 못한 영상이라 시청하시는 분들께 죄송하고, 이만큼 악플은 좋은 일이 아니니 남기시지 마시고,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악플은 읽지 마시고 행복하게 음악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